네, 안녕하세요. 우리우리 토크입니다. 우리우리 토크. 뭐 우리끼리 얘기를 한다 이런 말이겠네요. 우리우리 토크. 무슨 얘기를 하는가? 한국에서는 외국인들이 느끼는 또는 외국에서는 한국인들이 느끼는 사소하고 일상적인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간단한 질문과 대답 형식으로 알아가 보는 형식의 시간이 되겠어요. 네, 일단 제가 일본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일본 분들을 대상으로, 그리고 그 이외에 뭐 여러 가지 나라에서 오신 분들을 기회가 닿는 대로 만나보면서 이야기를 들어보는 식으로 진행해 볼까 합니다. それで形としては10個の質問と答えの構成になりますけど、その質問と答えは日本語で行う場合もあるし、また韓国語で話し合う時もあると思います。 네, 그럼 첫 번째 출연자분들을 모셔보겠습니다. 이거는 테스트 버전이라서 저는 화면에 등장하지 않고요. 목소리만 나오는 식으로 진행해봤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질문인데 간단하게 네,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아, 예, 안녕하세요. 저는 32살의 임진혁이라고 합니다. 서울에서 태어났고 지금은 인천에서 살고 있습니다.
簡単な自己紹介をお願いします。お名前と国籍と出身地域ぐらい。
こんにちは。私は日本の神戸に住んでいるなぎさです。
緊張してますね。
私も聞いて。なんか일본 하면 조금
<laughs> 한국말이 더 편해요?
뭔가 네.
아, 그래요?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세지마 나기사예요. 일본 고베에 살고 있어요.
한국에는 어떤 계기로 오게 되었고, 질문이 두 개예요. 그리고 온 지는 얼마나 되셨는지거든요.
저는 지금 남편하고 결혼하려고 한국 문화하고 한국어를 배우려고 한국에 6년 전에 왔어요.
우와, 오래되셨네요.
네.
와, 네. 그러면은 거꾸로요. 진혁 씨는 일본에 어떤 계기로 가게 되셨고 또 얼마나 계셨는지 간단히 알려주세요.
네, 네. 아, 저는 어렸을 때 외할아버지께서 일본에 살고 계셔서 뭐 중학생 때부터 방학 때마다 왔다 갔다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2009년도에 워킹 홀리데이 비자로 1년간 일본에 있었을 때 지금의 와이프 나기사를 만나서 그 한국에 데리고 들어오게 됐습니다.
첫인상은 조금 무서웠어요. 예를 들면 버스 아저씨나 택시 아저씨가 고객님한테 소리 내요. 그런 거 일본에 없으니까 처음에 소리 났을 때 너무 무서웠어요. 그래서 아, 한국은 무서운 나라라고 생각했어요.
아, 사람들이 무서워 보였어요? 막 소리 지르고 그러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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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랬구나.
<laughs> 네.
네. 뭔가 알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laughs>
그러면 진혁 씨는 거꾸로 이제 처음에 일본 갔을 때 일본이라는 그 나라 이미지가 어땠나요?
제가 어렸을 때 뭐 이제 한국이 예를 들어서 일본의 지배도 당했었고 그랬기 때문에 뭐 교육이라든지 이런 걸로 인해서 뭐 반일 감정 같은 것도 뭐 없지 않아 있는 편이었는데 직접적으로 일본을 가게 되니까 뭐 그 안에서 보통 사람들은 뭐 한국 사람에 대한 뭐 나쁜 마음이나 뭐 이런 감정적인 건 전혀 없었고 모두 다 친절하게 대해주셔서 뭐 일본에 잘 적응하게 되었었습니다. 아, 제가 처음으로 해외에 나간 게 일본이어서 그랬는지, 아, 뭐 간판의 글씨라든지 이런 게 한국과 다른 거에서 일단 <laughs> 큰 충격을 받았고, 뭐 그때 당시 일본의 물가도 상당히 한국에 비교하면 상당히 비쌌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게임 한 번에 뭐 우리나라 10배 차이가 났었고, 뭐 지하철이라든지 뭐 대중교통도 비쌌기 때문에 뭐, 아, 이렇게 비싼데도 사람들이 살고 있구나 하고 깜짝 놀랐던 기억이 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어지는데 그 첫인상에서요. 맨 처음에 살 때, 아, 이건 정말 너무 이상하다고 느꼈던 문화라든지 어떤 그 풍습 같은 거 있잖아요.
네.
이 사람들 왜 이렇게 할까라고 느꼈던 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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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좋았던 느낌이 되겠죠, 아무래도. 그런 걸 하나씩 이제 물어보고 싶어요.
처음에는 사람들도 그렇고 뭐든지 빨리빨리 하는 게 조금 이상한 느낌? 예를 들면 그 뭐 요금 만들 때도 일본은 일주일 정도 걸린데 한국은 3일 동안 있으면 만들 수도 있고 카드 만들 때도 뭐 며칠 있으면 빨리빨리 만들 수도 있고 그런 거 아, 빨리빨리 진행하는 나라나라고 생각했어요.
그런 건 좋은 거 아니에요? 뭔가 빨리빨리 되면?
네네, 네네, 좋은 거인데, 와, 근데 조금 걱정했어요. 와, 그렇게 빨리빨리 해서 괜찮을까라고. 좋은 것도 있고, 조금 제대로 하고 있나라고 <laughs> 느낌도 있었어요. 네.
너무 빨리 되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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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굉장히 뭐 무난하긴 하네요. 네.
네.
<laughs> 무난한 선에서, 네.
<laughs> 네.
아, 진짜 정말로 반대되는 이야기인데 행정적인 업무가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게 정말 크게 불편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시청이나 뭐 구청 가서 서류 한 장 띄는데도 뭐 기본 30분 걸리고 그 밖에 뭐 인터넷 설치에 3주, 한국으로서 상상할 수 없을 정도의 <laughs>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대단히 불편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별로 이제 험한 기억은 별로 없으셨나 보네요. <laughs> 자, 일단은 그건 그렇고요.
뭐 특별히 지금에 와서 적응이 안 된다고 하는 거는 별로 없고 한국에 비해서 대단히 좋게 느낀 거는 역시 차고지 주차장이 있어야 차를 살 수 있다는 그거가 정말로 좋은 제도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우리나라에서 진짜 길거리에 주차가 돼 있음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그 시간적 낭비되는 비용이 어마어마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런 비용을 따졌을 때도 우리나라도 뭐 일본처럼 뭐 사유지를 주차장화 시키면서 뭐 개인 차고지를 갖게끔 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아까 말했는데 그 역시 버스 타는 게 6년 정도 살았는데 역시 무서워요. 몬테에 가는 사람들을 이거 데리고 싶었는데 뭐 왜 그럴까라고 우리한테 두 번, 세 번 정도 말했어요. 그래서 아, 역시 그 한국 택시 버스 아저씨들은 고객 손님한테 소리 내는 거 그 심한 말을 하는 거 맞나라고 생각했어요. <laughs> 네.
아하, 기사분들은 다 무서운 상황이네요.
네, 무서워요. 네.
네. 일본 사람 인상인 어떠셨는지 하고 처음에 느꼈던 거에서 변화가 많이 있었는지 여쭙고 싶거든요.
일본 사람들의 인상이라고 하면은 제가 뭐 동년배를 많이 만나본 건 아니고 저보다 나이가 많으신 분들하고 많이 접할 기회가 있었는데 뭐 그분들은 뭐 한결같이 저에게 베푼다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대단히 좋았고 일반적으로 제가 아는 뭐 여기저기서 들은 이야기에 따르면은 일본 사람들은 다른 사람한테 피해 주는 걸 싫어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거리를 두고 생활한다고 하는데 뭐 제가 보기에도 어느 정도 자기가 지킬 건 지키면서 생활하는 거 보는 거 보면 아, 그런 면에서는 한국과는 좀 다르다고 느꼈습니다. 예를 들어 한국은 조금만 친해져도 오지랖 문화라고나 할까? 뭐 참견하려 들고 비교하려 들고 가르치려 들고 하는 거에 있어서 그런 면에서는 역시 뭐 다른 사람한테 피해를 안 주는 면에서는 일본이 좋고 뭐 정이라고 또 반대로 말하면 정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뭐 그런 뭐 어떻게 설명할까? 인간적인 느낌이라고 할까? 좀 그런 면에서는 또 한국이 좀 나은 것도 있고 나쁜 것도 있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거는 어떻게 지금 그렇게 바뀌신 거세요? 아니면 처음부터 그렇게 느끼면서 이제 그게 더 강해진 거세요?
뭐 특별히 느꼈다 그런 건 없고 뭐 한국에서도 <laughs> 역시 한국에 오래 살다 보니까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아이가 있지 않습니까? 아이하고 밖에 나갔을 때 일본 같은 경우는 뭐 귀엽다 이렇게 말을 걸어주는 사람이 거의 없는데 한국에서는 어딜 가나 뭐 귀엽다, 뭐 귀엽다, 뭐 너무 귀엽다 하거나 뭐 이렇게 예, 뭐 말을 이렇게 거는 사람이 많으니까 뭐 그런 거에 따라서는 뭐 심지어 모르는 사람들도 지나가면서 뭐 사람에 대해서 판단한 거나 뭐 이런 게 있는 걸로 봐서 좀 그런 게 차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몇 살이에요?라든지 막 이렇게 정보를 캐러 들어오는. 네.
처음에 인상은 역시 좀 강한 느낌?
음.
일본 사람보다 여성하고 남성 다 뭔가 강한 느낌이 있어서 조금 이야기하는 것도 조금 어려운 느낌이 있었어요. 근데 친해지면 다들은 친절하고 일본 사람보다 뭔가 따뜻한 느낌 있는 거 느꼈어요. 네. 아, 지금도 뭐 강한 느낌 역시 있는데 익숙해져서 아, 그런 거다, 그런 사람이다라고 생각해요, 지금은. <laughs> 네.
일본 남성하고 한국 남성이 어떻게 다른가 얘기하는 거고, 일본 여성과 한국 여성이 어떻게 다른가 얘기하는 건데, 한국 여성하고 일본 여성이 차이가 있다면 뭐 어떤 게 있다고 느끼세요?
아, 이걸 좀만 정리해서 할게요.
아, 제가 한국에 살 동안 예를 들어 식당에 가면은 여자는 돈을 안 내거나 그런 면이 꽤 많이 있었는데 저는 지금 나기사하고 데이트하면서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었습니다. 그때 당시 저는 워킹 비자였고 나기사는 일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뭐 같이 식사를 한다 그래도 뭐 더치페이, 오히려 나기사가 돈을 내줄 경우도 많이 있었고 그런 걸 느끼면서 조금 아, 일본 여자는 한국 여자와 좀 다르구나라고 하는 면을 강하게 느꼈었습니다.
네, 자,
기타 이것저것 붙이면은 되게 많아지는데
알겠어요. 한국 여성의 일본 여성과 비교해서 좋은 점이 있다면 뭐 하나 간단하게.
한국 여자는 자기의 감정 표현을 잘하는 것 같습니다.
아, 음.
그래가지고 보면은 확실히 알기 쉬운데 일본 여자는 웬만해서 말하지 않기 때문에 삐져 있나 화가 났나 이런 거를 나중에 돼서야 알게 되기 때문에 폭발하면 조금 <laughs> 쌓아놓는다고 하나? 조금 그런 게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일본 사람은 일본 사람들한테 미안한데 조금 약하게 보여요. 근데 그 한국 남성들은 군대 있으니까 튼튼하게 보이고 그리고 뭔가 여성한테 그 여성이 기뻐지는 말 많이 해줘요. 그리고 뭐 기뻐진 그 이벤트 해주거나 그런 거 있으니까 <laughs> 한국 사람하고 한번 사귀면 아마 일본 남성들하고 사귈 수 없다고 생각해요. <laughs> 네.
상품 선전 같은 게 <laughs> 한번 써보시면 뭐 계속 찾게 되시니까. 네. 아, 근데 그런 좋은 점이 있다는 말이네요.
네. 네. 좋은 점이요?
뭐 자립심이 강하다든지 아니면은 무슨 말을 심하게 안 한다든지 뭐든지 그런 어떤 작은 거라도
아마 제가 만났던 <laughs> 남성들은 좋은 사람이 없어서 한국 남성 약간 다 좋아요. <laughs> 네.
어쩔 수가 없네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네.
네.
한국에서 살면서 이제 그 일본에서 살 때보다 여기 살아서 되게 나 좋았다 라고 느낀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으세요?
네. 네. 음, 그, 사람들은 다른데, 일본 사람들은 주위를 보고 뭔가 많이 신경 쓰이는 성격이 있어요. 근데 한국 살면서 뭔가 편한 느낌 있었어요. 뭔가 주위를 신경 쓰이지 않고 뭐 자기를 생각하고 다들 하고 있으니까 그거 뭔가 편하다고 생각했어요. 막 예를 들면 그 지하철 안에서 뭐 핸드폰도 들어보면서 웃는 사람도 많이 있고 전화하고 비디오 전화하고 큰 소리로 이야기하는 사람도 많이 있고 그래서 자기를 다 뭔가 성격 내서 다들 생활을 하고 있으니까 그런 거 좋다고 제가 생각했어요. 네.
혼자 살기에는 일본은 천국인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편의점, 마트, 뭐 뭐든지 다 뭐 1인이 먹기 좋게 잘라서 파는 곳도 많고.
한국에서 일본에 가는 사람들한테 그냥 개인적으로 하나 요거는 좀 알고 갔으면 좋겠다고 어드바이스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처음에 일본에 가면은 친구를 만들기 힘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럴 때는 주변에 공민관이라든지 이런 데 가게 되면은 뭐 우리나라 치면 문화센터하고는 조금 더 다른데 뭐 교류센터라든지 뭐 저렴한 비용에 여러 가지 배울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잘 돼 있으니까 그런 데를 이용하면서 사람들하고 사귀면서 친해지면은 앞으로 일본 생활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곳에 가면 한국 사람은 거의 없다고 보면 되니까 일본어도 뭐 부쩍부쩍 늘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